우리가 시바이누 코인을 아직도 들고 있는 이유는 딱 두 가지로 나뉘어질 겁니다. 첫 번째로는 이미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손실금이 커졌다. 두 번째는 과거 기적과도 같았던 폭등이 다시 재현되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 심리 때문일 텐데요. 분명 밈코인 시장에서는 아직도 시바이누와 같은 엄청난 수익을 보여주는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이 과거와 같은 4억 배의 상승을 보여주려면 꽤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모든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희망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에는 코인 투자 한 번으로 우리 서민들의 고달팠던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저는 그 방법을 지금부터 정확히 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단돈 5,000원. 여러분들은 이 5,000원이 손에 주어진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을 살 수도 있겠고 편의점에서 담배 한 갑을 구매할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 매주 로또 한 장을 구매하는 돈이 될 수도 있겠죠. 만약 여러분들이 이 5,000원을 로또라는 행운에 투자했을 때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060분의 1. 얼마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로또 복권에 매주 내 인생을 맡기기에는 너무 꿈같은 수치 아닐까요? 만약 천문학적으로도 희박한 확률인 복권 당첨의 행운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지금 여러분들이 당장 가지고 있는 5,000원을 수천, 수만 배로 불려줄 수 있는 투자 방법이 존재한다면 여러분들은 기꺼이 그 5,000원을 투자에 사용하시겠습니까? 5,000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 믿기 어렵고 믿고 싶지도 않을 겁니다. 미디어 사기가 판치는 한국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단 한 번이라도 시청한다면 그건 엄청난 행운일 겁니다. 유튜브, 각종 언론 뉴스들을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 부자가 되었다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애초에 부자인 사람이 투자를 통해 더 벌었다는 기사라면 우리 같은 서민들이 관심을 가질 일은 없었겠죠. 당장 옆집에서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었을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수백억, 수천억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관심이 가는 겁니다. 못 믿으셨겠지만 이런 일은 실제로 벌어지고 있고 한국에서도 흔치 않게 벌어져 왔으며 데이터로도 확인이 되고 있는 사실들입니다. 수중에 단돈 100만 원도 없었다는 사람이 한 달 만에 100억을 벌었다는 실제 사례들. 근데 실제로 코인 투자를 해보면서 의문이 생기셨을 건데요. 나도 똑같이 코인 투자를 했는데 수익은 별로 없고 물리기만 반복되는 상황. 대체 그들은 수십, 수백억을 어디서 어떻게 벌었다는 것일까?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수백, 수천 배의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이 현재도 있다는 건 이거 거짓말 아닌가요? 지금도 코인으로 큰 돈 벌 수 있는 거 확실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어떤 확률, 어떤 투자 방법보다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방법이 가장 빠르게 부자 될 수 있는 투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5,000원이라는 돈으로 시작해서 큰 돈 벌 수 있는 투자 방법, 그리고 그 선택지가 되어줄 코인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으로 시작해서 시바이누 코인으로 전설이 되었으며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새로운 투자 시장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수십만 배 폭등 시장, 10,000원으로 1억을 버는 미쳐버린 투자 시장, 최근까지도 일명 트럼프 코인으로 18,000%의 폭등을 만들어낸 이 기적 같은 시장의 이름은 밈코인 투자 시장이 되겠습니다. 장세나 경제 흐름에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독보적인 성격을 지니면서 비트코인이 하락하던 상승하던 전혀 눈치 보지 않고 50만 퍼센트를 올렸던 작년의 마가코인부터 올 한 해에도 수천 퍼센트, 수십 배를 말아 올린 팝켓코인까지 전쟁이다, 관세 문제다 등으로 하루에도 수차례 널뛰게 하는 미국 증시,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그들만의 리그를 확립해버린 밈코인 시장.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은 코인 초기부터 지금까지 이제 이미 오를 만큼 오른 시장 아니냐, 지금은 너무 늦은 거 아니냐 하는 생각 드실 텐데요. 정말 재밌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유독 관심과 정보가 빨랐던 것뿐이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코인 시장이 상당히 많이 대중들에게 알려진 것 같으면서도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전 세계 인구의 7%에 밖에 불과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이유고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소리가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방금 전까지 이야기한 밈코인 시장은 어떨까요? 코인을 투자하는 인구에 비해 턱없이 낮은 비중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당연히 수천, 수만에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겠죠. 트럼프까지 주목하는 이 시장, 우리는 빨리 주목해야 됩니다. 5,000원으로 큰돈 벌 수 있다는 밈코인 시장, 왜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가? 이것부터 빠르게 이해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밈코인이 대체 무엇인지부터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밈코인이라는 것은 인터넷과 SNS 등에서 떠도는 유행, 즉 밈 자체에서 영감을 얻어 구축된 암호화폐입니다. 당장 유튜브, 쇼츠만 보시더라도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챌린지가 그 일면을 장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 유행 자체를 밈이라고 합니다. 이 밈코인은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처럼 귀여운 동물 테마뿐만이 아니라 특정 유명인, 정치인부터 음식이나 인기 영화까지 이름을 따서 제작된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분명 보수적이고 완강한 투자 성격을 지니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어디 기업에서 발행한 것도 아니고 뚜렷한 기술력도 없이 젊은 사람들끼리 유행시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암호화폐에 투자 가치가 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여전히 많다는 점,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그다지 다르지 않습니다. 젊은 투자층들은 환호하고 열광하는 데 비해 투자 경력이 길고 투자처를 공부해 조심스럽게 진입하는 중견 투자자들에게는 생소하기도 하고 너무나 어이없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런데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도지코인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현재도 40조를 훌쩍 넘기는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 세계 발행된 모든 코인을 통틀어 순위권에 차지하고 있죠. 도지코인 얼마에 발행되었을까요? 우리나라 돈으로 0.3원에 시작했습니다. 개당 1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당장 2021년 1월까지 12원에 불과했던 코인이 880원까지 올랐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지는 일론 머스크 때문에 오른 거 아니냐 이런 단순한 발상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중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남긴 겁니다. 나만 따라하면 돈 벌 수 있어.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단순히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쓰일 화폐나 스페이스 X, 현재 트위터에 이르기까지 도지를 끊임없이 어그로 끌고 있는 이런 결과론적인 상황들만 보실 게 아니라 여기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과연 일론 머스크가 도지만 건드렸을까요? 실제로 트위터에 언급하면서 폭등을 이끌어낸 밈코인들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은 오로지 도지코인 하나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건 보이질 않았던 거죠. 당시 시장 반응만 봐도 알 수 있었던 게 일론 머스크가 베이비 도지 같은 코인을 트위터에 언급하면 욕하기 일쑤였어요. 전 세계적으로 일론 머스크 덕분에 도지코인에 물린 투자자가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이때 사람들이 도지에 열광하던 당시 발상을 다르게 가져간, 즉 일론 머스크가 보낸 메시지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행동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을 본따서 발행된 또 다른 밈코인 0.01원의 거래를 시작한 시바이누를 구매했다는 거죠. 시바이누 출시 당시 도지코인 홀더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당했었던 거, 전에도 코인 투자를 하시던 분들이라면 잘 아실 겁니다. 도지코인을 따라한 가짜 코인이다. 근본은 도지뿐인데 저러다 결국 상장 폐지되고 망할 것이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1년 만에 9억 배를 끌어올렸습니다. 만원으로 20억, 400만 원 투자해서 1조. 안 믿기시겠지만 이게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이 밈코인들이 탄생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신흥부자의 탄생 기사는 쏟아졌어요. 단순히 시바이누 코인에 소액을 투자했을 뿐인데 한국 부자 11위 규모의 현금을 갖게 되어 아모레퍼시픽 회장 다음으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 부자까지 나오는 역대급 사건도 벌어졌었죠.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해당 밈코인의 탄생부터 지켜봤던 일론 머스크가 중간에 트윗을 올리면서 언급한 것도 폭등에 한몫했습니다만, 시바이누 코인 하나만 놓고 본다면 밈코인 투자에 새로운 열풍을 시작한 것은 도지가 아니라 시바이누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로 돌아가서 그 어떤 기능도 미래도 기술력조차 없는 강아지 모양의 귀여울 뿐인 도지코인을 일론 머스크가 가격을 끌어올려 메이저 코인들과 대등한 시총까지 만들어낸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싶었다. 이렇게 큰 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 투자 시장, 즉 주식부터 이어져 코인 시장까지 장악을 시작한 투자 형태, 돈도 있는 놈이 많이 번다. 이 암묵적인 규칙을 완전히 지워버린 거죠. 시대가 바뀌었다. 따라서 대중들은 더 이상 기득권이나 대기업들, 투자 기관들의 기존 시장 매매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누구든지 만들어갈 수 있고 가격도 자유롭게 끌어올릴 수 있다. 그걸 반영한 것이 바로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참 어찌 보면 시대가 멋지지 않습니까? 유행과 대중의 힘으로 공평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유일무이한 시대. 가진 돈이 적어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시대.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이 흐름에 발맞추지 못한다면 수년 뒤에 그때 10,000원이라도 사볼 거라는 후회가 몰려오는 그 순간을 또 맞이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기관, 세력의 장난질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청정구역인 시장에서 내가 보는 안목만 있다면 단돈 10,000원으로도 10억을 만들 수 있는 투자시장. 젊은 층이 만들어낸 유행에 휩쓸려 폭등하는 투자 형태를 안 좋게 보고 비난할 게 아니라 함께 발만 맞출 수 있어도 통장 잔고가 몇 배로 늘어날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더 재밌는 건 도지코인, 시바이누부터 페페코인의 팝캣코인까지 수백, 수천, 수만 배 폭등하는 코인들이 매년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이 투자 방법을 공유할 수 있는 이유는 밈코인 시장 자체가 아직도 블루오션, 즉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시장도 영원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남들보다 한 걸음이라도 빠르게 5,000원이라도 담아놔야 된다는 겁니다. 향후 1년 정도가 지나면 이 시장도 결국 완전히 개방될 거고요. 밈코인에 열광하는 세대가 흥미를 잃기 시작하면 지금 업비트에서 코인 투자하는 것과 전혀 다를 게 없는 투자판이 될 겁니다. 지금 투자자들이 몰리지 않고 정확히는 몰릴 수도 없고 블루오션을 유지하는 이유는 정보를 알 수 있는 길이 거의 없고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99%이기 때문에 투자 진입이 어렵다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으며 수천, 수만 배 수익을 낼 수 있었겠습니까? 당장 그 유명한 바이낸스 사용법을 모르는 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돼서 매수하면 여러분, 그때 되면 오를 만큼 올라서 오는 겁니다. 최근 시가총액 1억 원이 넘어서야 업비트에 상장된 캐진 어독스 월드코인이 그 예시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워낙 정보들을 접하다 보니 많이 알려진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페페코인, 심슨코인 말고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에도 하루 만에 수백 퍼센트 상승하는 밈코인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백, 수천 가지의 밈코인들 중 어떤 종목에 주목을 하면 2025년도 큰 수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은 코인, 도대체 무엇이냐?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수십 배를 끌어올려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베이비도지 코인이라든지 수백 이상을 올려버린 페페코인, 봉크코인, 마가코인 등 기존의 폭등을 한번 거친 종목들은 시세 분출로 판단해서 제외하고요. 개인적으로 괜찮게 보고 있는 큰 폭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판단되는 종목들 지금부터 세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폰케코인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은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하여 기본적인 네트워크 안정성과 확장성 측면에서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규제 변화 논의가 진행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도권 투자자들의 신뢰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밈코인은 일종의 NFT의 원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에 대변하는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점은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투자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조금 전 말씀드린 폰케코인 역시 무한한 가능성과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고 있는 만큼 한 번쯤 검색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현재 국내 거래소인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터보코인이 되겠습니다. 터보는 일반적인 밈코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인공지능 챗GPT가 만든 코인입니다. 최초의 AI 밈코인으로 등장한 터보는 터보 체인을 통해 오로라의 독자적인 기술을 사용, 뛰어난 속도, 확장성, 맞춤화를 통해 DeFi 공간에서의 유틸리티와 응용 가능성을 높이는 만큼 AI 밈코인의 선두 주자이자 시장에서 검증된 종목으로 시장 자본화의 급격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이라 판단합니다. 글로벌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를 포함해 비트겟, 국내 빗썸까지 상장되어 있는 종목인 터보는 들쑥날쑥한 밈코인 시세 평균에 비해 변동성에 있어 상당한 안정성을 갖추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5,000원이라는 돈을 투자해서 수백 배의 수익을 예측하는 종목들은 따로 있습니다. 유독 밈코인 중에서도 전문가들이 단기로 봤을 때 무려 500배 이상 성장도 가능하다라고 오르내리는 코인이 한 가지 있는데요. 국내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조용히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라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는데 이 종목이 바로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캐릭터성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캐릭터성 하나만으로 수만 프로를 올렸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흥행이 보장된 캐릭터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도 하반기 특별기획인 만큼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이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는데요. 유료방 업자들이 상승이 확정된 종목을 미끼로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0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 공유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500배 이상의 상승 예측 종목에 대한 정보, 코인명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정보까지 아낌없이 전달드리겠습니다. 해당 코인의 폭등이 나오기 전까지 간절하신 모든 분들의 5,000원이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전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문자 남기면 종목 공유 못 받으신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 공유 안 드린 적 한 번도 없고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모두 공유 받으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 5천만 원을 넘기는 폭등을 이뤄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절대 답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이곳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큰 수익으로 따뜻한 연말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물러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